근데 또 미국이 그동안 그 당시에 좀 희한한, 좀 제가 이제 당연한 건데도 희한하게 생각했던 거는 한국형 전차를 따로 만들어준다고 그랬어.
네네.
그거 동시에.
그 당시에?
예. 그러니까 M48, A3, A5 이거를 국내 이제 그 창원에서 그렇게 개조를 이제 하게끔 만들면서 별도로 한국형 전차를 만들어주겠다.
어, 네. 그게 뭡니까?
그게 지금의 이제
그게 뭡니까?
K1이죠. 이미 78년 9년도에 계획을 진행 이제 설계.
어,
그런데 간단히 말씀드려서 이제 M1 전차에 downsizing 좀 이렇게 줄인 거, 뭐 이렇게 더 차체를 낮추고 그냥 줄여버리고.
음, 음, 음. 형이고 동생이고 약간 이런 느낌?
그러니까 이게 그게 회사가 수행한 회사가 제너럴 다이내믹스 랜드 시스템사예요.
음, 다이나믹스. 어, 그래요.
그래서 미국에서 이제 그거를 이제 주도를 이제 해서 지금 이제 그 나중에 이름이 바뀌지만 그렇게 해서 주도를 해가지고 이제 K1이 이제 탄생을 해서 시제품이 이제 뭐 양산형이 아닌 시제품 개수 이제 개발이 끝났다고 이제 그 행사를 이제 하는데 그게 이제 미국에서 했어요.
네네. 네. 어,
이거 공장에서. 예, 그건 뭐 사진 뭐 다 나와 있는.
미국에서. 그게 몇 년도입니까?
제 기억으로 83년도인가 뭐 그런데. 예, 예.
83년도. 어,
근데 그때만 해도 제가 뭐 밀리터리 매니아 초보였는데 좀 어리둥절했었죠. 이건 뭔데? 족보가 안 나와.
정보가 나와.
아니, 그러니까 국내 언론에서 그걸 대서특필을, 그러니까 이 족보 관계를 안 밝혀주니까.
어, 왜 안 밝혀졌습니까?
몰라, 하여튼 뭐 보안 유지에 문제가 있었겠죠. 그 당시는 아주 최첨단 무기체계였으니까. 제 기억으로는 하여튼 그러니까 몇 줄, 몇 줄.
음,
그러니까 전체 신문에 보면은 몇 줄, 몇 줄 이렇게 했다, 뭐 행사를 했는데 나왔다, 뭐 그게 뭐 XK1, 뭐 MBT 해가지고 뭐. 근데 이 얘기도 저 개인적인 얘기이기 때문에 함정이 있을 수 있는 게 그 당시에 미국에서는 이제 그게 그 미국의 뭐 밀리터리 잡지들이 있잖아요.
음, 네네. 네네네.
거기서는 이게 취재가 됐나 보더라고.
아, 미국에서는 했는데 한국에서는 안 된다.
그래가지고 이제 <laughs> 그 당시에 이제 제 대학교 다닐 때인데 시청에 이제 그 외국 서적, 그것도 주한미군에서 보다가 나오는 이제 헌책방,
네네. 항상 그 당시에는 헌책방 갔었죠.
갔더니 84년도 9년도에 K1, K2에 대한 뭐 분석 기사 영어로 <laughs> 그리고 K1 전차 관련된 기사 그게 있는 거야.
예. 어, 영어로.
그게 이제 84년에서 85년도 이제 내가 이제 접한 거지, 그 내용들을.
음. 그게 저 혹시 저는 거기 많이 갔습니다. 명동의 중국 대사관 뒤에 있는 헌책방.
그건 이제 뭐 일본 책이었고 지금은 다 없어졌고, 예, 다 없어졌고 저는 이제 시청에 있는데.
예, 저는 일본 책들 많이 그쪽에서 예. 아, 시청에서.
예, 그렇게 해서 이게 조금씩 조금씩 이제 흘러나오기 시작한 거야. 한국형 전차가 따로 있는데 외형이 M1 에이브럼스 전차의 뭐 축소판 같은 뭐 downsizing한 같은.
어, 이게 나온다. 야, 이 얘기 들으시니까 좀 저희 구독자분들 역시 또 밀덕 당시 밀덕분들 굉장히 향수에 젖어 있을 수 있겠어요, 지금.
아 근데 여기서 좀 뭐 이렇게 질타를 하실 수 있는 게 숫자, 연도 이런 거 좀 틀릴 수 있어요.
예, 예. 네. 아이, 그럼요.
왜냐면 오늘 이거 원고 없이 하는 겁니다. 사전 준비 없이 갑자기 하라고 그래서 기억력을 살려가지고 즉흥 방송에 이거 즉흥 방송에 그러니까 연도가 조금 그 내 기억력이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비도 오고 하니까. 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그래서
그래서 이제 뭐 85년 6년 지나가면서 결국 87년도에 이제 K1 전차가 이제 승진사격장에서 공개가 이제 되죠.
네,
네.
드디어 최초의 공개가 된 거죠.
네.
87.
네.
이게 대학 학번으로 따지냐면 이 87학번 되시는 분들이 딱 대학교 입학했을 때.
어느 시절이라고. 근데 지금처럼 뭐 인터넷이 있거나 무슨 뭐 그 시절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접하고 의존할 수 있는 거는 종이 신문, 그 다음에 TV 방송 제한돼 있죠.
예. 그러니까요. 맞아요. 그거밖에 안 됐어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처럼 전체적으로 확산되는 정보가 아니었고 관심이 있는 분들만 이제 접하는 거고 또 신문도 구독을 하시는 분들 아니면 가판대에 사신 분들은 이제 뭐 좀 관심 있으면 이제 기억을 하신 분들이 좀 있을 거예요.
알 수 있는. 네네네.
근데 저는 사실 솔직히 뭐 죄송한 말씀이지만 그때 사실 몰랐어요.
네네.
그냥 지나갔어. <laughs> 그리고 이제 87년 국군의 날 때 그걸 이제 그 뭐 여의도 광장을 막 지나가는 전차 보고 야, 이게 무슨 전차가 그 당시만 해도 TV로 보는데 각이진가 각진 전차가 그때는 이제 막 둥그런 포탑이 아니라 각진 전차가 유행이었고 시작이 됐고요.
아우, 맞아요. 당시 여의도 광장. 딱딱.
근데 그게 이제 흔하게 이제 접했던 거는 이제 미국의 M1 전차가 이제 대표 선수였고 M1 전차가.
M1.
그러니까 우리도 이런 게 있어. 각진 전차가 있어. 이게 뭐야? 웬일이야?
멋있다.
그때부터 이제 그 젊은 나이에 이제 국뽕이 이제 그때 좀 야, 이거면은 M1 전차 비슷한 요거면은 한번 붙어볼 만하지.
아, 그때부터. 북한 막 이러면서.
한 번씩 한번 이건 전차전 한번 할 만하다. 그때부터 자신감이 붙었죠. 아니 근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
M48 그 개수 전차는 좀 못마땅했다고. 그건 뭐 M60이 뭐 또 동생으로 또 나와가지고.
M48 A5 뭐. 근데 이후에 이 87년도 드디어 대한민국의 최초 K1 전차의 탄생.
그러고 나서 이제 이게 더 이제 뭐 뉴스가 확산되기 시작한 거는 거의 90년대 초반 들어와서.
네.
그러니까 여기저기 이제 뭐 저희가 이제 하는 뭐 군사 월간지 같은데 이제 자주 소개가 되고 행사가 좀 늘어나고, 그다음에 생산 라인 사진이 이제 또 국방 화보, 국방부 화보에 좀 많이 실리기도 시작하고, 생산 라인 자체가 이렇게 뭐 이렇게 전차를 우리가 이렇게 최신 전차 만든다고.
90년대. 네네네. 그 공장이 당시에는 어디에 있었습니까?
아 그대로 창원 그 자리예요.
아, 그 자리예요.
그 자리에 그냥 변함없이 거기야 창원.
아, 그때도 창원.
지금의 그 K2 흑표전차 만드는 그 자리라고.
네.
그대로. 그대로.
아,
그 옛날 흔적은 없죠. 가보면은. 저번에 물어봤어. <laughs> 여기서 옛날에 M48, A3, A5 만든 데, 예, 맞습니다. 제가 그때부터 근무를 해서 내가 뭐 조만간 은퇴를 합니다. 퇴직을 합니다. 그런 분도 있었고. 이건 상당히 뭐 유서 깊다고 해야 되나?
아.
뭐 역사 박물관처럼.
뭐 그렇게 표현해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래서 대한민국 전차의 시작은 M48A3, A5, 그리고 나중에 ADD에서 뭐 사격 통제장비 좀 개량을 좀 했다 해서 K자가 본격적으로 붙기 시작한 게 이제 3K, 5K, 그리고 나서 이제 넘어간 게 K1 전차 초기형. 예.
어.
그렇게 해서 90년대를 이제 맞이하죠.
아, 그렇군요. 야, 이 재밌습니다, 이 얘기가.
근데 이제 90년대 중반 딱 되니
예? 아니, 제가 말하면 좀 대꾸 좀 하세요. 왜 이렇게 저를 무시하시는 거예요?
아니 얘기할 게 지금 많아 지금.
<laughs> 자, 잠깐, 잠깐.
일단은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90년대 이제 초중반 되는데 어느 날 갑자기 뭐 우리도 뭐 120mm 주포를 도입을 할 것이다. 그래서 이게 뭔 얘기인가 했더니 결국 이제 걸프전의 여행이 이제 직접 받은 거죠.
음.
91년도 2월달 걸프전. 아, 105mm 갖고는 안 된다.
아.
그 당시에 아시잖아. 그 내용 읽어보시잖아.
네네네네.
전사.
네. 다 해봤죠.
사우디에서 급하게 105mm 주포, M1 전차 주포를 120mm로 막 공장을 만들어서 막 현지 막 그냥 교체를 했다는 거. 그러니까 이미 시대가 이제 120mm 주포 시대로 바뀐 거죠.
완전히 바뀌기 시작했죠.
예, 그래서 급하게 이제 뭐 ADD를 중심으로 이제 현대로템하고 이제 업체하고 업건하자, 업건.
어. 어.
포를 높인 업건 신형으로 이제 교체하자.
어. 네네.
그래서 이제 발제가 돼가지고 그 시제품이 이제 나온 게 96년도인데 얘가 이제 96년도에 뉴스에 다른 뉴스에 묻혀.
음.
다른 무기 뉴스에.
어, 진짜?
예, 다른 뉴스에 96년도에 그 린다김 그 금강 <laughs> 거기에 묻혀버리더라고 뉴스가.
왜요? 아.
그게 되게 신문사에서 그게 저기였거든.
아, 대단했죠, 당시에 린다김.
기사거리가 더 그냥 무궁무진한 방송사도 그리고 난리가 났어요.
어. 아, 그랬죠.
그래서 그냥 크게 대서특필 안 되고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뭐 저 같은 사람은 아주 그냥 관심 있게 봤는데 드디어 이제 우리가 120mm 주포 전차를 이제 확보할 수 있게 됐다.
네. 어.
근데 이것도 이제 96년도면은 K9 자주포도 시제품이 이미 있었어요. 초기, 극초기 이제 그 차체 같은 거 있잖아.
어.
차체 만들어 놓은 거. 95년도에 처음 얘기 들었으니까 개발한다는 걸 K9을. 예, 그러니까 차체, 기본 차체 이런 것들은 이제 뭐 만들기 시작했던 건 96년도니까 이제 급성장을 이제 그때 지금의 물건들이 그때 이제 막 기본을 이제 탄생을 하고 있는 거죠.
K9이, 어. 아, 네. 야, 96년도면 6년, 7년, 뭐 이러면은 지금이 2023년이니까 거의 26년, 27년 걸렸네요.
7년도 이제 IMF 이제 예. 그러면 이제 다시 이제 전차 얘기로 돌아가서 그러면 이제 K1 그게 지금의 K1A1이잖아요.
네네.
120mm 주포.
네.
이거를 야전 실전 부대, 실전 배치되는 부대가 처음 이제 뭐 그 당시에는 뭐 월간지지만 단독으로 처음 들어가 본 게 2001년도 2월인가 제 겨울 때 저기 양평에 있는 그 당시 20기보사 처음 배치된 부대가.
네. 어, 어, 어.
그러니까 그 기간을 보십시오. 전차 기간이 개발 생산하는 데까지 그래도 나름대로 빨리 했다는데 한 5년 걸렸죠.
87년도부터 96년도까지 왔으니까.
그거는 이제 K1. K1은 이제 뭐 계속 만들고 있었고 그 다음에 넘어간 게 그 다음 단계는 이제 K1A1.
네. K1A1.
예. 그리고 초도 배치, 실전 부대 초도 배치가 이제 2001년도 2월인가 제가 봤으니까 저기 가서 추운 날 가가지고 20기보사 막.
음. 음.
그러니까 한 5년, 그 97년부터 이제 2001년까지 한 5년 정도, 뭐 5, 6년 정도 시간이 이제 필요했던 거죠.
그러네요. 네.
그래서 여기 이제 K1A1을 딱 가서 이제 20기보사 가서 이렇게 딱 만져보면서 막 자부심이 이제 우리 120mm 주포 드디어 이제 야, 이제는 겁나는 거 없어. 어? 북한군하고 전차 뭐,
아, 뿌듯했네. 어,
근데 알고 보니까 이놈들이, 북한 놈들이 결국 또 그 지금 천마원이 뭐 진짜 폭풍원이 또 우리 거를 대응하려고 또 개량 사업을 하고 있었더만.
어.
예, 같은 시기에.
아, 당시에.
예.
음,
그래가지고 북한의 이제 그 퍼레이드 하는 장면들이 이제 그 영상들을 캡처해서 이제 KBS에서 보도했던 뭐 남북의 창 이런 데서 이제 희미한 사진이 나와요.
음,
북한이 개량한 전차들 T-62를 발전시킨 거 똑같이 이제 막 경쟁을 하는 거지.
음. 네네네.
근데 그래도 북한은 그 둥그런 포탑에다가 이제 각진 것 갖다가 이렇게 막 그냥 장갑 붙이는 거.
음,
그러니까 좀 저기 좀 뭔가 급조한 모습.
억지로.
예, 우리는 처음부터 처음 그냥 완전 저 새로운 설계인데.
어, 음.
그래서 이제 그 2001년은 이제 전후로 해서 우리가 좀 기갑 부대, 소위 전차 대대, 그다음에 기계 보병사단이 이제 뭔가 좀 뭐가 이렇게 좀 아, 그리고 이 전차를 이제 국산 전차를 이렇게 보유하다 보니까 훈련도 야전 부대에서 훈련 되게 빡세게 하더라고.
구색을 딱 정말로 갖추게 됐네요. 네,
가보니까 뭐 이렇게 비 오는 날이 뭐고 없이 그냥 막 했어요. 남한강 그 주변에서 도하 훈련 막 그냥 그 뭐 이렇게 포진하는 거 막 이렇게 배치하는 훈련, 야전 배치.
네. 예, 예.
그래갖고 그 당시 기분이 되게 좋았어. 그러니까 이 둥그런 M48에서 벗어난 거니까 이 K1, K1A1을 이제 보니까 현장에서 막 사진 찍으면서 되게 기분이 좋았어.
네네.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또 이 보병 사단의 또 후방 뭐 옆에 부대 뭐 저쪽 중동부 전선에 뭐 이렇게 좀 전차가 많이 필요하지 않은 부대에서는 또 M48 A3K가 또 주력인 부대가 있어.
음, 음.
그걸 보면 그걸 또 보면 열받는 거야.
후방 쪽에서는. 아, 아직도 여기까지.
아니 지금 K1하고 K1A1 시대인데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와서 뚜껑 뻥 둥그런 포탑에 이 옛날 구형 전차 갖고 어떻게 하라고.
음.
그 전차를 이제 쓰던 부대가 지금의 11 기계화 보병, 기동화 사단.
11 기동화 사단.
11사단이 그 당시에는 참 M48 A2C까지 썼고 옆에 홍천의 3기갑여단이 M48 A3K였고 그러던 시절이 2001년, 2년, 3년 아주 옛날에 했어요.
어.
20년 전에는 그게 후진 부대였지 장비가.
아. 당시가 이제 한참 이제 대한민국에서 월드컵, 한일 월드컵 열렸던, 예, 예.
2002년이죠.
그 당시네요.
예. 그래서 뭐 이렇게 비 오는 날 제 기억이 공교롭게 이렇게 비 오는 날 많이 다녔어 현장을. 비 쫄딱 맞으면서 3K를 또 역사에 남긴다고 막 카메라 막 옛날 카메라 그 필름 카메라 막 그냥 다 젖는 거. 그 녹거든.
어,
물 들어오면 필름이 녹아요. 막 주머니 꺼내서 막 그냥 찍고.
네네네.
지금 저 유명한 또 이 또 평론가 있으세요. 그분하고 또 열심히 또 찍고.
누구, 유 모씨요?
YC라고 있어요. 예. 예.
와이씨 누구?
아이 뭐 그냥 하여튼 그 옛날 추억이니까 넘어가죠.
아, 좋습니다.
예.
아, 알 것 같습니다.
예.
예, 패스할게요.
그래서 비 오는 날 열심히 찍었던 게 이제 그 당시에 3K, 뭐 2C까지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러니까 이제 현대화가 대한민국 육군의 전차 현대화가 이렇게 험난하게 오랜 기간, 오랜 세월을 걸어온 거예요.
음, 어, 그랬네요.
그러고 나서 이제 K2가 이제 나온 건데, 그건 처음에 이제 K2가 이제 접하기 시작한 게 2003년도.
어, 몇 년도입니까?
K2 전차의 시작이 2003년도니까?
그것도 모형으로 처음 접한 거. 모형에 아니 접한 게 코엑스에 방산전시회가 있었어.
아, 모형부터 나왔어요?
2003년도에. 근데 모형을 딱 갖다 놓은 거야.
오.
요만한 모형. 그래서 이게 K2 그동안 이제 비밀리에 개발했으니까.
네네네. 흑표.
네, 흑표. 그래서 이제 2003년도에요.
2003년. 와, 대단하다.
아, 그날도 또 비 오는 날이었네. 아, 진짜 이렇게 뭐 비 오는 날 많이 돌아다녀.
오늘도 비 오는 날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전차에 한번 히스토리 한번 훑자. 예.
그래서 비 오는 날이 공통점이다. 아.
네. 자, 그래가지고.
그래서 2003년도에 처음 접하면서 이제 사실은 지금의 우리 수출 지금 전선에 나가 있는 방산 수출의 전선에 나가 있는 지금 뭐 천문이 뭐 자주포, K9 이 모든 게 사실 그때 모형들이 다 나오는 모형들입니다.
아, 근데 대표님. 그러면 지금은 뭐 K9이니 K2 전차. 당시 2003년도에 나왔던 그 모델하고 모양이 거의 흡사합니까?
그거 비교하면 그때는 그냥 민자였죠.
아, 그래요.
예.
아니, 최초였으니까요.
좀 근데도 뭐 이제 처음 접하는 나는 이제 그 K2 전차 모형을 접하면서 그러니까 저는 좀 생각을 달리하는 게 이건 뭐 T80U 전차의 뭐 러시아 불곰사업으로 인해서 뭐 기술을 좀 뭔가 흡수를 했다 뭐 있었겠죠.
음, 음. T806? 어.
예?
아이, 그럼요.
근데 저는 이제 그 당시에 그 모형을 이제 컨셉이나 뭐 그 주포를 이제 보면서 아, 프랑스의 르클레어 전차, 르클레르.
음. 아, 이거랑 가장 흡사한 느낌이다.
예, 거기에서 많이 컨셉이나 뭐 어떤 이렇게 착상이나 그런 설계 개념을 많이 가져왔겠다.
음.
그래서 저는 르클레르 전차 쪽에 많이 그때부터 그래서 그 당시에 뭐 월간지에도 그 비교를 했어요.
아, 그 생각이 드셨군요. 아, 그래요.
뭐 장갑의 형태를 비교를 하는 기사를.
르클레르랑 뭐 T806 그 안에 어떤 내부의 기술을 좀 이렇게 가져왔겠죠?
T80은 아니다. 그건 아니고. 그렇죠. 뭐 그 안에 그 자동화.
근데 외형은 르클레르.
예. 근데 뭐 프랑스 전차도 뭐 예. 아니 그런 느낌이 이제 왔었지.
예, 예, 느낌.
예. 그게 2003년도 20년 전이야.
네, 2003년도였구나.
그래서 이제 뭐 훌쩍 건너뛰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결국 이제 1차 양산, 2차 양산 계속 죽을 썼잖아.
네. 아우, 힘들었죠.
최근까지. 그리고 회사가 사실은 이게 폴란드 건이 터지기 전까지 회사 망한다고 그랬어.
네.
그래서 어느 정도로 이제 루머인데 어느 정도였냐면은 지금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있죠.
네.
그러니까 이제 한화 전에 한화 디펜스였잖아.
네. 그렇죠.
그 회사들의 뭐 이렇게 경영진들이 이제 만나가지고 임원들이 만나서 사가라, 아이씨 뭐 비싸 안 사, 뭐 이런 식의 서로 미팅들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폴란드 건이 터지기 전까지.
아, 그렇게.
그러니까 뭐 2021년 겨울 기준 얘기인데 12월 달 2021년.
네네. 네네.
그러다가 이제 작년에 좀 우크라이나 전쟁 터지면서.
아, 그래도 이 한화 디펜스에 안 넘겼어요.
아니 이제 그거를 이제 회사의 현대로템의 주된 수입원은 그 당시에 철도 수출.
못 넘긴 거겠지? 예.
그게 사실은 옆에서 받쳐준 거죠.
받쳐줬구나.
철도가.
아, 그게 없었으면 그냥,
그 현대로템 공장 가면은 전차를 주행을 시키는데 한쪽에 그게 왔다 테스트하는 게 왔다 갔다 해. 그래서 아 처음에는 여기가 무슨 어디 역인가?
음,
<laughs> 자체 그 테스트 시설이에요.
안동역인가.
<laughs> 아니 뭐 창원의 뭐 별개 역인가 현대로템 역인가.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게 받쳐주면서 이제 작년 2022년 이제 2월 달에 전쟁이 일어나고 급진전된 거죠. 그 전차가 필요하다.
야, 현대로템 진짜 고생 많이 했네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우리 국내 그 핵심 방산업체에서 우리 공군, 육군을 좀 고맙게 생각하셔야 되는 게 자기가 발주한 걸 먼저 줬잖아 지금.
음, 네. 뭡니까? 아, 그렇지.
자기가 방사청을 통해서 발주한 거를 급하다고 하니까 수출 이거 지금 조건을 맞춰야 된다 하니까 지금 TA50 블록 2가 FA50으로 해서 GF로 해서 넘어가기 시작하고 있고 전차도 마찬가지잖아요.
음, 음.
빼줬잖아.
그러니까 우리 군에 먼저 발주해서 들어갈 것이 지금 폴란드로 넘어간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그 선례가 이제 그 전에 몇 년 전에 선례는 이제 K9 자주포가 그랬죠. 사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K9 자주포가 이제 그렇게 좀 빼주고 창정비 들어온 걸 좀 빼주기 시작했지.
음, 음.
한쪽에서 만들면서 빼주기 시작해서 선례가 있었기 때문에 전차 더 나가서 공군이 발주한 그 TA50 블록 2까지 좀 살짝 고치면 그냥 FA50 되니까.
네네네. 네. 그렇지.
그래서 그거를 이제 빼주기 시작해서 일단 좀 저기 정착, 안착이 됐죠. 수출에 대한 그 폴란드의 조건을 맞춰준 게.
어, 네네.
그래서 이제 아까 처음 초도에 이제 서두에 말씀드렸지만은 그 신원식 의원께서 이제 어제 오늘 얘기하는 게 발표하는 게 그게 이제 걱정을 이제 하고 준비를 이제 대응을 잘 해야 돼요.
네네. 어,
그 튀르키예 같이 알타이 같은 새로운 게 나오게
너무 기술 빼주는 거 아니냐. 어,
관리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그 얘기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이제 너무 좋아만 하지 말고 수출이 나가는 거 현지 공장이 설립된다 하면은 어떻게 관리하고 어떤 조건을 맞출지 서로 그거를 신경 쓸 때다.
음,
특히 전차 분야에서.
음,
제가 그 생각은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참고로 말씀드리면 유럽의 전차가 너무 지금 뭐 문제가 많다 보니까 부족해요.
예, 음.
감축을 많이 했고 창고에다 처박아 놓다 보니까 가동도 안 되고. 그래서 최근에 뉴스가 이제 <clears throat> 저번에 말씀드린 이제 이태리 아리에테까지 뭐 말씀드렸는데 <laughs> 했는데 200 뭐 5대인가 210대가 있는데 거기서 굴러가는 게 50대밖에 안 된대.
아리에테 넘어갈 것이다. 뭐, 예, 예. 네네. 아, 200 몇 대 중에 50대만, 어,
예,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그쪽 지역에 뭐 침공을 받거나 전쟁이 나서 뭐 막아야 될 것 같으면은 정작 50대밖에 안 돼요.
정작
앞에다 이렇게 배치, 갖다가 급히 배치하는 게. 그러니까 전차가 이제 워낙 더 부족하니까 결국에는 이제 독일에다가 요청했대요.
귀하네요. 어,
지들이 친한 독일한테 레오파드 2A8을 사겠다.
뭐, 2A8.
한 200여 대 필요하다.
근데 그거 언제 <laughs> 그게 들어올까?
그랬더니 또 노르웨이 쪽에서는 우리 거 이제 물리치고 했죠.
예. 독일 거 결정하지 않았습니까?
뭐 2차 옵션, 2차 발주할 거라고 했잖아요.
네네.
아, 너무 비싸서 안 산다.
독일에.
아, 독일의 아이콘 안 한다.
아, 2차 발전은 스톱.
예, 스톱.
아, 너무 비싸니까.
못하겠다. 그러니까 결국에 이제 나토, 서유럽의 나토 국가들이 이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네.
옛날 그냥 뭐 대테러 전쟁 20년 동안 그냥 거기에 그냥 푹 빠져가지고 가벼운 뭐 장갑차나 헬리콥터 이런 데만 이제 총기나 방탄, 뭐 헬멧이라든지 방탄 뭐 이런 데 집중, 야시경 집중하다 보니까 방산 그게 지금 사실 이렇게 좀 독일을 믿고 있는데 역할을 못 하니까 우리한테 기회가 온 거죠.
음, 음. 네. 어떻게 보면 계속 또 기회가 올 수도 있겠어요.
근데 이제 뭐 예전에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 이태리가 좀 그지랄하죠. 전통적으로 이제 독일 쪽 그 장비를 선호하니까 옛날부터.
<laughs> 예. 어, 어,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스페인도 그럴 것 같고, 스페인도 전통적으로 그쪽이고, 그러다 보면 또 저쪽에 그리스, 예, 다 이게 독일하고 또 밀접해.
어디요? 그리스.
여러 가지 모든 분야가. 그래서 그쪽 시장을 우리가 폴란드에 면허 생산 공장을 이제 설립을 해도 난 쉽지가 않을 것 같아 지금.
쉽지 않을 것 같다.
아, 쉽지 않을 것 같아. 결국엔 이 가드를 치는 거죠.
그렇군요.
방어막을 치는 거지. 독일 그 회사가. 아, 나 2A7이 아니라 이제 처음에는 2A7이라고 했다가 전쟁 나니까 2A7 뭐 플러스라고 했다가 이제 A8 이름을 바꿔.
아예.
계속 이름 뭐 무슨
계속 뭔가 업그레이드된 신형이 나오는 것처럼.
뭐 범죄 뭐 도시 뭔가 영화인가 뭐지 뭐 벌써 4 얘기하잖아요.
1, 2, 3, 뭐.
그것처럼 뭐 이름을 바꿔가면서 기다려 기다려 내가 다 만들 수 있어 기다려 이러면서 이제 뭐 진입 장벽을 이제 그런 식으로도 이제 막 언론을 통해서 세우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렇군요. 자, 이렇게 이 비가 쭉쭉 이렇게 내리는 날 우리 안 대표님 통해서 대한민국 K2 BLACK PANTHER 흑표전차죠.
예. 아니 근데 이제 다시 이제 renew 뭐 그러니까 그동안에 이제 방송에서 말씀드린 그 내용들을 이제 그러니까 각개격파가 돼 있는데 합해서 말씀드리면은 지금 이럴 때 이제 그 수출 관리, 수출 조건 관리 그거 진짜 신경 써야 되고 뭐 우리 신원식 의원께서 얘기도 하신 것도 중요하고 뭐 정팔 떠나서 그 다음에 이제 그 K2A1을 말씀드린 적 있죠.
네네. 네. 네네.
그것도 좀 중요해요. 개량 개수 해야 돼.
해야겠죠.
예, 그거 착수해야 돼. 진짜 발제해서 뭐 이렇게 정식 절차를 밟아야 된다고 지금.
계속 개수 개량.
예, 내버려 두면은 이게 저기 저 퇴보하죠. 이 전차도 이제 벌써 제가 모형을 처음 접한 게 20년 전이야.
맞아요.
20년 전에 모형을 처음 접해서 이제 수출 나가는 건데.
2003년도.
예, 비 오는 날. 예.
지금 여기에 머무르면 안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K2A1 빨리 지금 현실 실천, 그러니까 실천을 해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K3 전차도 이제 거기에 소량이라도 빨리 생산 거 어떻게 해보자 노력을 해야 되고, K2A1, K3 빨리 진입을 이제 빨리 우리도 변신해야 되고, 벌써 저쪽에서 A8이라고 하잖아요. 차기 뭐 MBT는 별도로 얘기하면서 또 A8 그렇게 막 이름을 바꿔가면서 이제 하는데 우리도 좀 그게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오늘의 결론이었죠.
네.
자, 여기까지 두서는 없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대한민국의 K2 BLACK PANTHER 흑표전차, 여기까지 오기까지의 과정들을, 예, 쭉 한번 그 과정들을
오기까지 우리가 어떤 전차를 보유하고 있었나. 예. 예. 아, 그냥 갑자기 즉흥적으로. 예. 예.
<laughs> 아, 그래도 이렇게 툭 치면 이렇게 얘기 나올 수 있는 분이 안승범 대표님밖에 없어요.
아, 그냥 뭐 비 오는 날 하도 많이 돌아다녀가지고 현장을. 예.
<laughs> 예, 예, 좋습니다.
지금이야 이제 안 다니지만은. 예.
어떻게 재밌게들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이 슈퍼소닉 TV는 여러분들이 보이는 라디오처럼 좀 생각해 주시고 시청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자막이 안 나가요.
<laughs> 아우, 요즘에 참 처리를 안 하시네요.
<laughs>
아, 예.
이게 자막도 이게
아, 그 얘기 다 하려고 그랬어 지금. 예, 돈 들어가, 돈 들어가.
이거야.
예.
제가 또 그냥 제가 막 이런 자막은 좀 안 하려고 하는 사람이라, 요즘에 또 유튜브 단가가 너무 떨어지고 저희 또 채널이 그렇게 뭐 잘 나가는 유튜브 채널은 아니잖아요.
제작비. 그랬더니 뭐 어제 뉴스에 뭐 트위터도 뭐 이렇게 수익이 떨어졌다고, 트위터 쪽도 광고 수익이 떨어졌다고.
아, 트위터 쪽도 전체로 다 떨어졌어요.
아, 그래서
거의 뭐 30% 40%가 떨어졌으니까 거의 가난하죠.
이제 뭐 불경기로 접어드는 건가요? 이쪽.
현재 불경기예요. 예, 저희 뭐 손바닥 그래서 자막이 사라진 거야. <laughs>
요즘 뭐 저기 식사 안 하시고 하는 거는 그건 살 빼는 거고.
아, 그건 살 빼려고 하는 거고, 예, 자막이 사라진 게 참 여러 가지 조건이.
아, 예. 예. 네. 네.
아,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그래도 또 이렇게 후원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아, 예.
예, 예. 정말 그 후원해 주시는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슈퍼소닉 TV가 버텨나가면서 현대로템 과정이랑 거의 흡사한 것 같아요. 저희가 언제 또 이렇게 또 잘 될지 모르잖아요.
아, 유지를 잘하면 갑자기 뻥 하고 이제 수출.
언젠간 한번 뭐 뻥 터져서 저희가 뭐, 예, <laughs> 후원 뭐 이런 거 없어도, 예, 한번 해주세요.
아, 우리도 수출하나요? 수출해야 돼? 우리 수출 방송도 만들어야 돼? 영어로? 영어로 얘기할까? 예. 아, 영어 안 돼.
<laughs> 안 되죠.
<laughs> 안 돼요, 안 돼.
<laughs> 저희가 뭐 신모 씨나 뭐 샤모 씨처럼 잘 나가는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예.
예. 아, 뭐 그런 얘기를 하시고. 아,
저희는 뭐 가난한 채널 SUPERSONIC TV, 항상 정도를 지키는 채널 슈퍼소닉 TV입니다.
네.
자, 그럼 여기까지 말씀 나눠주신 안승범 대표님, 그리고 저 소닉 PD였습니다.
네.
아, 그리고 좋아요 좀 꼭 좀 눌러주십시오. <laughs> 예, 말 안 해도 처음부터 딱 시청하시면 좋아요.
네. 네.
네, 자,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